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지투지바이오입니다. 제가 또 오랜만에 영상을 남겨드리는 것 같은데, 어, 요, 여기 십 일 전에도 안내를 좀 드렸었죠. 연말랠리 가능성이 있느냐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고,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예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관리방에서 추천이 나간 종목이고요. 비중을 좀 크게 실은 그런 종목이죠. 어, 근데 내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어, 굉장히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 제 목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여기 구간은 아니에요. 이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구간이 여기 잠시 여기서 횡보를 했던 요 구간, 어떻게 보면 상단이죠. 여기 상단에 대한 지지를 확인하면서, 어, 상승폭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내년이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되게 좋아요. 네, 이게 이제 서울대에서 동아리 같은 거예요. 근데 여기 출신들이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큰 움직임을 보여주거든요. 큰 움직임이라는 게 어떤 회사를 차린다거나 아니면 소속으로 간다거나 하면서 좋은 이런 투자자들이 돼요. 거대한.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쪽에서 이제 연구하고, 어, 보고서 쓰고 이런 부분이 많이 있는데, 굉장히 좀 긍정적인 내용으로 지투지바이오를 언급을 했습니다. 비만의 선택, 약물 전달 플랫폼, 뭐 다들 잘 알고 계시는 거고요. 어, 미립구 장기주사제의 돌파구, 요런 내용, 다들 아시는 내용일 거고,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요거예요. 요거. 이때 당시 십일월 일일 날 보고서를 작성할 때 당시에 주가가 오만 오천구백, 오만 오천육백구십육 원이었어요. 이제 이거는 네, 주당 세 개의 주식을 더 줬었죠. 다들 잘 아시는 무상증자 이전에 이제 안내가 나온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십일월 일일 요, 여기 구간에서, 여기 구간에서 안내가 나와서, 어, 정확하게 이 목표가를 굉장히 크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십칠만 사천사백 원까지는 갈 수 있다. 그리고 다음은 삼십일만 구천팔백 원을 목표로 하고, 가장 강력하게 상승을 한다라면 삼십팔만 천오백 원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에서만 본다라고 해도 지금이, 어, 육만 원대니까, 육만 칠천 원대니까 엄청난 상승을, 어, 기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전문성을 가지고, 굉장히 강한 전문성을 가지고 종목을 분석하는, 어, 이런 친구들도, 어, 굉장히 좀 고-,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당장 어떻게 보면은 비만 치료제에 대한 부분이 시장에서 소외되어 있는 그런 부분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최근에 약간 약세를 보이고 있는 건데, 내년 다시 이천이십육 년이 된다라고 하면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어, 많지 않은 종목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텐배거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러니까 왜냐하면 시장이 그 흐름을 더 받아간다라고 하면은 뭐 텐배거까지는 아니더라도 다섯 배의 상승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거든요. 이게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 뭐 이 바닥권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텐배거도 가능한 거겠죠. 근데 뭐 지금 자리에서도 어, 다섯 배의 상승, 그러니까 시총 오조 정도는 만들어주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저도 그렇고 어, 이 서울대 투자 동아리 여기 친구들도 그렇고 어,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상황으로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답답한 움직임으로 생각되실 수는 있어요. 네, 기술적 분석으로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파동 만들어내면서 올라왔고 거대 낙폭 만들어낸 이후에, 과대 낙폭 만들어낸 이후에 잠깐 횡보하면서 이 구간에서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요동쳤고, 네, 그거에 대한 소화를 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무상증자로 갑자기 어, 세 개가 많아졌습니다. 나 주식 한 주를 갖고 있던 사람들에게 세 주씩 더 주는 그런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어, 굉장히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종, 이 주식이 많아요. 그래서 그걸 소화하고 있는 과정을 맞이했는데 더 빼지 않는다라는 건 올린다라는 생각으로 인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사 거래일 동안 음봉을 만들면서 위아래 확인 계속하는 박스권 움직임 만들어줬고요. 그런 다음에 양봉을 출현시키면서 이제는 위쪽으로 올라갈 거야 라는 어떤 의지를 좀 보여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또 변화가 좀 있었는데 연기금이 좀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있고요. 기관 쪽에서 좀 많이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보험 같은 경우는 네, 많이 담았다가 최근 들어서 매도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거고, 외국인들도 계속해서 매도를 보여줬었는데 갑자기 늘어난 물량 때문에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들어서 다시 매수를 시작을 했다라는 걸 굉장히 긍정으로 두고 아주 큰 상승에 대한 부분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수급적인 부분에, 부분에서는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개인의 투자가 굉장히 좀 많이 들어온 부분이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이 개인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승하면은 차익 실현을 하던 보합권이 오던 어느 정도 빠져나가려는 그런 움직임이 보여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여기를 좀 벗어나는 움직임, 그리고 이평선 모은 다음에 정배열로 올려버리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은 고점을 탈환하러 가는 그런 움직임으로 기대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탄력 좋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폭에 대한 소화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이거 뭐 쌍봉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좀 위에 올라가서 만든 쌍봉하고 여기는 뭐 저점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잖아요. 구간이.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죠? 육십, 지금 육십일 선 구간에서도 밑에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말고 올라가는 움직임으로 나와서 정배열 돌린다라고 하면 좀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시장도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환율이 떨어지면서 원달러 환율이 내려가면서 시장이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외국인들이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이 그렇게 막 많지는 않아요. 현재로서는 거의 반도체 우선이잖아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엔비디아가 어, 또 어떤 움직임을 보였고 그록을 인수를 했죠. 그록을 인수를 했는데 여기에 또 삼성전자가 또 지분 투자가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러면 삼성전자하고 또 뭔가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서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반도체로 이슈를 보, 보이다 보니까 어, 굉장히 큰 자금들이 반도체로만 흘러가요. 그러면서 지수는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만일에 어 이제 다음 주부터 이십구 일, 그러니까 내일부터죠. 삼십 일 그리고 이 일 이렇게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준다라고 하면 여기 고점 탈환도 가능한 그런 구간이거든요. 근데 이게 만일 반도체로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수는 올라가는데 또 종목들은 빠지는 그런 움직임이 연속해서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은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분산해서 외국인들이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구간에 들어올 텐데 바이오 쪽도 당연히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최근 들어서 아무래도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많은 외국인들의 매도가 있었는데 최근 이제 지난 금요일 날 굉장히 좀 많은 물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강한 구간을 좀 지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는지를 보게 되겠죠. 그리고 코스닥 부양 정책도 있잖아요. 코스닥 부양 정책이 활성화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뭐 장기로 전망이 좋은 이런 종목들을 많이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어쩔 수 없이 반도체를 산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반도체는 크게 움직일 수 있진 않아요. 물론 뭐 올라는 가겠지만 지금 뭐 십일만 원에서 십사만 원, 십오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그렇게 빠르게 올라갈 것이냐는 문제가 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홀딩을 하고 여기다가 홀딩을 하면서 어느 정도 올라가는 움직임을 만들어 놓는다라고 하면 외국인들이 어 아무래도 코스닥 쪽에서는 이차전지, 바이오, 로봇 이런 쪽인데 바이오 쪽 섹터가 가장 강력한 움직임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모멘텀도 있고 기대감이 굉장히 큰 그런 곳이죠. 그래서 바이오 쪽에서 수익을 좀 크게 낸다라고 하면은 환차 이까지 가능한 그런 상황. 환율에 대한 부분이 우리나라 환율이 내려가면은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좋다 그랬죠. 비싸게 샀는데 싸게 팔, 다시 되팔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니까요. 달러를 달러를 달러에서 원화로 바꿀 때는 원화를 많이 받고 원화를 조금만 줘도 어, 달러를 원하는 일 달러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고 그 잉여 자금이 남는다. 그럼 또 추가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고 지수가 상승하는 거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가장 큰 고, 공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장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어, 코스닥에서는 바이오, 그리고 어, 최근에 정부가 계속 밀고 있는 코스닥 어, 부양 대책에서도 코스닥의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웬만하면 다 바이오잖아요. 물론 이제 알테오젠이 떠나고 나면은 에코프로 비엠하고 에코프로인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차전지 같은 게 최근에 계속 안 좋은 뉴스가 나오죠. 지난 금요일에도 어, 엘지 엔솔이 또 계약이 빠그러졌다 뭐 이런 뉴스도 나오고 하던데, 전반적으로 바이오 쪽을 좀 힘을 실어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로봇도 가능하겠죠. 근데 로봇도 지금 최근에 상승세를 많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은 불가피한 부분이고요. 로봇하고 바이오를 이제 필두로 아무래도 시장을 살릴 텐데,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영상 시작 앞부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유망한 종목이고, 이렇게 서울대 투자 동아리 친구들도 정확하게 긍정적으로 아, 엄청난 상승세가 기대되는 그런 성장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만 치료제에 대한 부분이 조금 이슈가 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상승폭을 크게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이에요. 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홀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어디까지 가지고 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렇게 투자 관리방에서도 정확하게 지투지바이오에 대해서 끊임없이 안내를 좀 드리고 있어요. 거의 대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투지바이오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심지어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또 조정을 좀 받고 있기는 한데 어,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관심을 계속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수익을 극대화할 겁니다. 네, 극대화하려고 노력을 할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혜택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리방 들어오시는 방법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기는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관리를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시장을 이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반도체가 이끌고 올라갈 때 지수는 올라가고 시장은 올라가고 어, 시장 참여자들, 그러니까 기관이라던가 외국인들은 환호를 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굉장히 슬픈 그런 움직임이 나오거든요. 아까도 보셨다시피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월등히 많은 그런 상황들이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시장에서 어, 시장을 이기고 수익을 올리려면 반드시 무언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팔일 칠오오사 번으로 숫자 일 하나 남겨주세요. 그냥. 네, 지투지바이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숫자 일을 남겨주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입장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어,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안내를 조금 더 드리고자 함이니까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량 종목 발굴하는 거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뭐 서울대에서 그런 어, 레포트가 나오기 전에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고요. 뭐 이 종목으로 수익을 또 크게 한번 올렸어요, 여러분들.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어 제가 올린 수익률인데 이렇게 지투지바이오를 매수해서 첫날 그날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날 매수해서 수익을 올리고 그 다음에 바로 또 더 큰 수익을 올린, 고점을 거의 다 수익을 올린 그런 구간이죠. 그러면서 다시 또 재매수한 그런 종목인데 탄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수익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강한 수익으로. 그러니까 함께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무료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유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부담스럽지는 않은 가격입니다. 한 달에 팔만 원, 삼 개월에는 이십이만 원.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주강민이를 믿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도 이만 원을 할인을 해드리는 그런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연말이기 때문에 연말까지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 개월로 가입을 하신 분들께 플러스 이 주, 이 주 더 추가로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십구일 날 정확하게 방에 입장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삼월 이십구일이 끝나는 날인데 여기서 추가로 이 주를 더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어, 팔만 원이니까 사만 원 정도의 혜택을 더 보시는 거죠. 그러면 결과론적으로는 거의 뭐, 어, 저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팔일 칠오오사 번으로 숫자 일 그냥 신청할게 라는 뜻으로 숫자 일 남겨주시면 우리 관리자가 정확하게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 답장을 드릴 거예요. 다른 번호로는 답장을 드리지 않습니다. 정확히 이 번호로만 답장을 드릴 거니까 보시고 네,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최근에 이슈가 나온 게 연예계 쪽에서 뭐 이렇게 뭐 주사 관련해갖고 뭐 주사 이모 막 이런 것 때문에 인식이 좀 안 좋아져 있고, 그리고 노보노디스크에서 먹는 약으로 또 어, 대체가 가능하더라 뭐 이런 어, 이슈도 나오고 해서 경구제 쪽으로 또 분위기가 좀 휩쓸리고 그래서 그렇지, 주사제는 필수예요, 여러분들. 주사제는 주사제는 필수고, 제가 뭐 펩트론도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지만 지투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투지가 이제 펩트론에서 나온 사람들이 차린 거죠. 그래서 비슷한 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건데 어찌 되었던 간에 펩트론도 마찬가지고 지투지도 굉장히 좋은 움직임 보여줄 수 있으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고요. 근데 그걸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펩트론 같은 경우 지금 시총이 육조 정도, 육조가 넘어요. 근데 같은 기술력을 가지고 같은 기대감으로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은 지투지를 올릴 것이냐 펩트론을 내릴 것이냐 하면 당연히 지투지를 올리는 거겠죠. 지금 지투지는 시총 일조밖에 안 되거든요. 시간이 더 가면서 뭔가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지투지 쪽으로도 수급이 활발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같이 동반으로 많이 빼기는 했는데 이제 슬슬 또 쌍끌이로 넘어왔죠. 그러면 긍정적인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걸로 숫자 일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어, 수익, 그러니까 삼 개월로 하셔서 서비스까지 받으신다라고 하면은 내년 사월만 되셔도 혹시라도 지금 여러분들 계좌가 파랗다, 어, 손실 중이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복구가 가능한 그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복구, 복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복구라고 남겨주셔도 되세요. 숫자 일, 뭐 복구 이런 것만 남겨주셔도 제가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관리자가 직접 어, 답장으로 안내를 드릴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투지바이오도 네, 이제 좀 잘 남길게요. 네, 여러분 영상을 최근에 이제 요 세 종목 위주로 좀 많이 남겨드렸는데 많은 종목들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종목들, 이길 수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도 좀 많이 남겨주시면 네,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주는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투지바이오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은 어, 주봉이 네 개가 지금 음봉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때까지 무상증자를 다 소화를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어, 여기서 이제 좀 탄력적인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왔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은 지투지의 해가 돼도 무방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자리 너무 좋아요. 네. 항상 뭐 칠만 원대도 자리 좋았는데 육만 원대는 더 좋겠죠. 오만 원대로 갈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지금도 굉장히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외국인들의 수급을 잘 살펴보면서, 그리고 기관의 수급도 잘 살펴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 다시 한번 숫자 일 상단에 보이신 번호로 남겨주세요. 자, 주말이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어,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주식을 하시는 거지 손실을 보시려고 주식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수익을 올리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천이십육 년 이때 돈 못 벌면 여러분들 어, 이 이후에는 조정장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벌어야 돼요. 근데 지금 시장 흐름이 아무나 다 돈 벌 수 있는 그런 시장은 아닙니다. 정확한 타점을 가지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서 수익을 올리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주강민이었고요. 저는 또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